오늘 말씀은 시편 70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70편 1절부터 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위급한 상황에서 인명을 구조할 때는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특히 심장마비와 같은 경우에는 골든타임이라고 불리는 4분 이내에 응급처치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영혼이 위기 상황에 놓여 있을 때에도 신속한 도움이 절실합니다. 다윗은 시편 70편에서 하나님의 신속한 도움을 간구합니다. 시편 70편은요, 앞서 시편 40편 13절에서 17절까지의 내용과 거의 동일한 내용인데요. 다윗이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에서 속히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다윗의 삶과 성품을 고려할 때 그가 인내심이 부족해서 조급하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신뢰하지 않겠다는 신앙의 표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능히 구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찬양해야 함을 잘 보여줍니다. 이 시는요, 기념식에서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를 달고 있습니다. 기념이라는 말은요, 기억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요청함과 동시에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구한다는 이중적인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왜 같은 내용을 앞서 시편 40편과 오늘 본문인 70편에서 중복해서 기록해 놓은 것일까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요, 시편 40편을 읽고도 금방 잊어버리는 우리의 연약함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품 또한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기억하는 것은요, 구원받은 자들의 마땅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할 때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마땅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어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반복해서 외칩니다. 오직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죠. 그것이 바로 순전한 믿음입니다. 비빌 언덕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에게 이토록 절실하게 매달리지 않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파멸시키려는 적들에게서 자신을 구해주시고 부끄럽게 하려는 자들에게 오히려 수치를 안겨주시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공정하고 정의로운 성품에 기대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간절하게 주를 의지했습니다. 다윗처럼 나를 도우시는 주님, 공의로우신 재판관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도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다윗처럼 전적으로 의지해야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의 공격을 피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적들은 그의 목숨까지 빼앗으려 시도했고 그의 처지를 비웃으며 조롱했습니다. 다윗은 아마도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이러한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압살롬의 공격으로 왕궁을 떠나서 쫓기는 신세가 되지요. 수많은 대적이 그의 생명을 빼앗으려 모의했고 도망가는 다윗을 보는 자들은 그를 조롱하고 저주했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신속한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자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대적들을 막으셨고 다윗에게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위기를 타개할 방법을 찾아 헤매기보다 다윗처럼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눈 위에 서리가 덮인다는 말과 같이 어려운 가운데 또 고난이 찾아오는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긴급 구조 요청을 하듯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에 도착했을 때 앞에는 큰 물이 가로막고 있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사면 초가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기도하자 홍해에 길이 만들어졌죠. 하나님이 지체하지 않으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잠언 18장은 하나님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의 피난처를 얻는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기 때에 하나님께 지체 없이 달려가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가족이나 이웃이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서로의 이해가 부딪히면서 친밀했던 사람이 적으로 돌변하기도 하지요. 우리는 그들에 대해 완전하고 올바른 처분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공정한 판단을 내리시고 원통한 일에 보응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로 대적에 대한 처분을 하나님께 맡기고 원수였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내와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긴급한 상황에서 구조 요청을 하듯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신속한 응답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대적한 사람들의 악한 행실에 대한 대가도 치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기 가운데서도 두려움과 염려를 붙잡는 대신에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윗은요, 개인의 청원을 넘어서서 전 우주적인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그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고난에 처한 자를 구원하심으로써 주님을 찾는 이들이 기뻐하도록 자신과 같이 하나님을 목말라 하는 모든 자가 크게 즐거워하도록 해달라고 요청하죠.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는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시편은요, 신속한 구조 요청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여호와께 지체하지 마시고 속히 임하셔서 도우시고 건져 주실 것을 절실히 외치는 노래로 끝이 납니다. 이 짧은 시 안에서도 조속한 구조를 반복해 요청함으로써 하나님의 도움이 얼마나 절실히 필요한지를 듣는 모든 이가 알게 하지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세상의 공격을 받을 때 할 수 있는 일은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제약이나 한계가 아닙니다. 오히려 믿는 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에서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강력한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가난하고 궁핍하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낄 때 신자는 오히려 하늘이 가깝고 하나님이 크게 보이며 하늘문이 열리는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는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찾도록, 주를 찾는 모든 이가 깨달아 알도록 그렇게 크고 위대하신 여호와를 찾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명령은요, 우리가 기억할 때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을 기억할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요. 주님이 주신 명령을 기억할 때에 살아있는 증인으로 이 땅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우시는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구원하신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나의 도움이 되어주시며 나를 건지시는 줄 믿고 찬양하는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시편 70편은요, 다윗의 간절한 구원의 호소이지만 그 제목이 말해주듯이 공동체가 함께 부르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공동체가 공감한 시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모든 성도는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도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구하고 응답받는 이런 체험적인 신앙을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짧은 시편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다윗의 기도가 오늘 이 새벽에 간구하는 여러분들의 입술에서도 동일하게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간곡하고 부르짖는 우리의 간구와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확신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가지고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앞을 막을 수 없다는 믿음의 확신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반드시 구원받고 건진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입술에 드려지는 모든 간구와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속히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응답의 확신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 전에 나와 다니엘 기도회로 뜨겁게 말씀의 은혜, 또 다른 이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간구하는 은총의 시간이 되도록 우리의 육신의 삶과 삶의 형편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의 전으로 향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